쇼미남이 가져왔다. 욕실 거울장으로 공간 활용의 달인 되기. 야, 친구야, 너 쇼핑할 때 무거워서 힘들지 않았어? 그리고 막 계단 오를 때 그 무거운 카트 끌고 다니기 진짜 짜증났잖아. 근데 그거 알아? 휴대용 접이식 손잡이 쇼핑카트 소형 계단용 노인용이라는 게 있는데 그 모든 문제를 싹 해결해줘. 진짜 가벼워서 이동도 짱 편하고 접히니까 보관도 쉬워. 특히 계단 오를 때도 손잡이랑 바퀴가 완전 잘 설계되어 있어서 노인분들도 진짜 쉽게 쓸 수 있대. 이제 편하게 쇼핑하자고. 너 욕실 좁아서 수납 문제 있지? 나 완전 대박 물건 찾았어. 이거 진짜 혁명이야. 욕실 거울장 수납 선반인데 길이랑 높이 막 조절할 수 있어서 좁은 욕실에 딱이야. 철제라 엄청 튼튼하고 사이즈 조절도 가능해서 정말 다양한 구조에 맞출 수 있어. 이제 공간 걱정 없이 필요한 거 깔끔하게 정리될 거야. 모든 욕실에 꼭 맞는 이 수납 솔루션 당장 써봐.